연습문제 335번 원과 직선의 교점 중에서 1사분면 위에 있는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래. 자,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교점을 구해야 되겠지. 얘하고 얘하고의 교점 구하니까 x제곱 플러스 y 대신에 x-1의 제곱 플러스 25 이렇게 되겠지. 그럼 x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25는 0 해서 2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4는 0 돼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2는 0 되니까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4, 자, x 플러스 3은 0 되니까 자, x는 4 또는 x는 마이너스 3이니까 1사분면이니까 4를 대입하면 되네. X에다가 4 대입하니까 뭐야? 접점이 4,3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러면 4,3일 때 접선의 기울기는 뭐였어? 공식이 4x 플러스 3y는 25 이렇게 되겠지.